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지난 시간에 그 장혁 씨를 모시고 우리가 오징어 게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예, 오징어 게임. 근데 그걸 통해서 한국 그 콘텐츠에 대한 단속이 너무 심해서 사람들이 막 자살까지 한다고 우리가 얘기를 했는데, 근데 뜻밖에도 북한에서 우리 넷플릭스 완전히 유명하잖아요. 그 넷플릭스와 유사한 서비스가 있어가지고 돈만 내면 또 외국 드라마고 영화고 또 엄청나게 또 본대요. 저 안에 이중적인 그 숨겨진 이면인데 이 세상 사람들 잘 모르죠. 북한 넷플릭스 있나? 오늘 그 이야기 한번 해볼 텐데, 저희 때는 참 영화 하나 보려면 이 영화관에 그 각 구역마다 있잖아요.
네.
그때 한 몇백 명이 그 매표소 요만한 데 들어가서 몰리니까 막 밟고 올라가서 때리고 맨날 싸움 나면서 표 하나 구하려고 하고 <laughs> 힘이 약하면 뒤에 가서 암포를 또 사느라고 막 그랬는데, 지금도 영화관은 그렇게 붐비나요?
네. 사실 지금 영화관은 대부분 구시대적 유물이 돼버렸습니다.
북한 영화관들.
네, 일단은 방송 장비가 많이 낙후해졌고요. 네, 음향 설비랑 정말 20년 동안 돈을 벌어야지 그거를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겠는데 그게 안 되고 있고, 둘째로는 북한 사람들이 과거에도 그랬지만 그런 문화 콘텐츠를 돈을 내고 본다는 그런 개념이 없었어요. 저작권에 대한 개념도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영화나 이런 거는 카피해서 보는 게 제대로 된 건 줄 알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새 영화가 나오면 영화관에 배급되기 전에 사람들한테 미리 USB로 한 바퀴 돌고 난 뒤기 때문에 영화관을 통해서 이렇게 상영을 해서 수익을 벌고 있는.
예. 영화관 가서 보지 않는다. 내 핸드폰이나 집에서 TV로 USB를 통해 보는데 굳이 그렇게 싸우면서 갈 볼 필요가 없다.
네. 네.
이런 내용이고, 하긴 또 그리고 영화나 드라마도 나오는 것도 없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영화관 같은 데 가면 지금 탁구장?
예.
네, 이런 걸 많이 해서 봉사시설, 네, 진짜 물 팔고 뭐 스포츠 하는 그런 공간으로 바뀌고 있는 게 현재 북한 영화관 실정입니다.
북한 들어가 찍은 사진들 보면 평양 이렇게 쭉 보면 모란봉 영화관, 낙원 영화관 이런 사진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원래 아주 좋은 자리에다가 큼직하게 건설했는데 이제는 시대가 바뀌면서 그 북한 사람들 모아놓고 세뇌시키던 뭐 영화 하나 나오면 무조건 강제 와가지고 보게 해요.
아, 네.
그래가지고 무슨 뭐 실효투쟁이란 거 뭐 이런 거 해가지고 <laughs> 그 감상문도 적게 해가지고 이러면서 세뇌를 시켰는데 구시대적 사상 통제의 유물이 돼버려가지고 이제는 탁구장으로 버림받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인데, 자 그러면 그 아까 방금 사람들이 다 뭐 핸드폰이나 TV 통해서 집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영화관 안 간다고 얘기했는데, 그러면 뭐 어떤 방식으로, 예, 조선중앙TV야 뭐 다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외에는 뭐 외국 드라마나, 예, 영화나 이런 걸 어떤 방식으로 보나요?
아, 네.
네, 뭐 TV 같은 거를 이렇게 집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있어요.
음.
그게 만방이라고 부르는 서비스인데, 이게 뭐냐면 일단 집에 국가망이 들어와 있거나 고속 모뎀으로 연결된 이런 케이블을 타가지고, 네, 국가망이라고 부르는 내부 인터넷을 사용하는 거죠.
네. 만방. 네. 음. 인터넷이 들어와야. 네.
여기에 접속을 해가지고 이제 특정한 기기에 가지고 거기에 연결을 하면 이제 조선예술영화 촬영소, 네, 그쪽에서 운영하는 사이트로 이렇게 매달리게 되고, 거기서 현재 조선중앙통신에서 그런 방송에서 했던 콘텐츠, 그러니까 TV로 했던 거를 며칠 전 끝까지는 다 볼 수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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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텐츠. 음.
다시 볼 수 있고, 그 외에 이제 특별한 프리미어 리그나 뭐 스페인 리그, 뭐, 네, 이런 체육, 네, 스포츠 같은 부문도 이제 계속 거기 업로드 되는 것들을 볼 수 있는 권리가 있고 해서 IPTV를 사용하는 사람은 사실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보면 볼거리가 적지 않습니다.
음. 어. 네. 아니, 그러니까 프리미어 리그 하면 영국 그거 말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그거를 북한에서 저작권을 돈 주고, 예, 중계권을 사간 것도 아닐 텐데 그 훔쳐다가 지들고 돈 받고 보여줘가지고 돈 벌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아이 참, 우리가 한국에는 이 만방이라는 이 IP 서비스의 존재에 대해서 알려지지도 않았는데 거기 보니까 뭐 스페인 리그, 예, 그리고 예, 저 뭐야 저 프리미어 리그까지 다 불법으로 분명 어디서 따다가 다 해서 돈 받고 지들이 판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지.
아, 참 못하는 짓이 없네요. 그러면 뭐 드라마, 영화는 외국 거 거기 다 있어요?
네, 새로 나오는 것들은 특정한 진짜 그 핫한 거 몇 개를 제외하고는 기본적으로 거기 다 소장돼 있는데, 사실 그 IPTV를 보는 친구들을 보니까 기본적으로 스포츠를 보기 위해서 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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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네.
그 스포츠가 사실 제일 인기가 있잖아요. 저도 그 프리미어 리그를 어느 순간 MBC에서 공짜로 해주다가 뭐 스포티비 나온가? 그쪽에서 유료로 해가지고 할 수 없이 가입해가지고 제가 본다니까 그쪽에.
<laughs> 네네네.
뭐 딱 그런 제와 같은 심정이네요.
네.
그러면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서 외국 영화 드라마 이런 것도 있어요? 거기 많아요?
아, 거기에는 많지 않은데 이제 그런 거를 보려고 하면 이제 그거는 휴대폰을 가지고 볼 수 있게 해놨거든요.
음, 음. 아, 예.
그게 뭐냐면 북한 사람들은 옛날부터 말씀드렸지만 컨텐츠, 돈을 내고 문화 컨텐츠를 사서 보는 게 익숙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아직 영화관에 돈 내고 가서 보는 거, 이게 사회적 흐름이 별로 없고요.
예. 음, 음,
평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외국 영화관들 그런 게 좀 있으니까 이제 영화 축제랑 할 때는 그런 것들을 살짝 번역해서 이렇게 돌리는 거 있거든요.
음, 음, 네, 예.
네, 그런 거 때는 돈을 아끼지 않고 가서 보는데, 그 외에는 평시에는 네, 영화 콘텐츠를 돈 주고 사서 보고 여기 잘 안 됐었어요.
음, 음,
그러던 것이 지금은 그 휴대폰, 각자의 휴대폰 서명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영화 같은 걸 다운받는데 폰에다가 내 폰에서만 나오게끔 다운 받는 거예요.
음, 음, 음. 아,
그러면 그 뭐 가령 드라마, 중국 드라마가 한 20부작이 나오면 내가 그 20회에 대한 돈을 지불하면 그 내 폰에서만 나오게끔 딱 만들어 놔가지고
음, 음. 공유를 못하고.
다른 사람은 그걸 와서 보려면 내 폰을 함께 들여다봐야 되는데 요만한 폰을 어떻게 나눠서 봅니까? 그러니까 답답한 사람들은 막 그 가서 결제를 해야 되고, 그나마 그 구매력이 안 되는 사람들은 이거를 또 카메라로 찍어요.
음, 어,
이거를 또 찍어서 화질이랑 음질이 안 좋은 거를 이렇게 큰 TV로 또 보는 사람도 있고, 참 다양한.
예. 궁금한 게 있어요. 예.
네, 어떤 거요?
아, 북한인 우리는 다운 받으려면 무슨 와이파이 있다든지 뭐 5G 통신 장비 있다든지 해서 봤는데 북한은 그게 잘 안 돼 있잖아요.
네. 네.
어떻게 그 콘텐츠 내려받으면 용량이 상당할 텐데.
네, 북한은 사실 그 휴대폰은 3G예요.
음, 음,
아직 3G고 3G도 좀 특수한 형태의 3G라고 해서 정상적인 데이터 통신이 안 돼요.
예.
네, 그런 이유로 인해서 와이파이라든가 이런 개념이 거의 없고요.
음.
실제 폰하고 폰끼리 뭐 사진이나 데이터를 전송하기 상당히 불편합니다.
사진도 하나 가려면 시간이 엄청 걸릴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러니까 뭐 블루투스로 넘기는 방법이 있는데 또 소명체계라는 걸 또 다 깔아놔서 남이 폰에서 보낸 데이터는 무작정 지우고부터 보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데이터를 통해서 뭘 다운받는 건 거의 없고요. 이제
뭐 어떻게 봐요? 외국 영화.
정보기술 교류소라고 불리우는 인터넷 그 접점들이 여러 곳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게 이제 국가망이 거기까지 들어와 있고, 우리가 이제 필요한 영화나 콘텐츠를 다운받으면 거기를 가는 거죠.
음, 음,
거기를 가서 네, 연결해서 데이터를 받고, 그리고 거기다가 돈을 지불하면 거기 사람들은 또 전자결제가 되어 있어요.
거기 가서 연결해서 어, 다운받. 예. 예.
그래서 중앙에 돈을 결제해서 7대3 이런 비율로 이제 송금하고 자기들도 먹고.
아,
네.
진짜 돈 빨아들이는 기술은 뭐 다 도입했구만요. 근데 그러면 가격이 가랑 아까 제가 넷플릭스라고 했는데 아, 핸드폰 같은 경우는 뭐 영화 한 편당 얼마씩이네요?
네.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아까 같은 드라마는 800원부터 1200원.
음.
네, 북한 화폐 기준 그렇게 되고요.
네.
그럼 뭐 이론적으로 하면 노동자들 한 20일 생활치네요.
그럼 뭐 중국 1위안 좀 안 되는 정도 영화 한 편에?
네네. 네. 여기 하나로 환산하면 한 160원?
아, 진짜 비싸다. 예, 뭐 하나, 음,
네, 170원, 200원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그렇게 지불을 해서 회차당 볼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어,
그 외에 이제 IPTV 같은 경우에는 아직 그 월 구독료를 이렇게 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음, 음.
전산 시스템이 아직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예. 그럼 어떻게
그래서 기기 같은 거를 이제 구입할 때
IPTV 볼 수 있는 기기를 하나
기기가 아예 그냥 한 300불 정도로, 네, 부가가치가 잔뜩 붙어서 오는 거죠.
300달러. 그거 갖다 놓으면 그거 있는 거 다 찾아서 볼 수 있다.
예, 실컷 봐라.
아, 완전히 그 정말 어, 아주 돈 버는 방법은 잘 발달됐는데, 그럼 드라마, 그 뭐 본다 해서 뭐 한국 드라마나 미국 영화나 이런 건 없을 것이고, 주로 어느 나라 영화나 드라마들이 많이 들어와요?
<laughs> 현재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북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본 외국 영화는 원래 소련 영화, 소련 거 많이 봤고 중국 거, 그리고 인도 거, 요 3개국을 기본적으로 허용하거든요.
음, 음. 소련 영화. 예. 음. 아, 3개국. 인도가 요즘 인기 좋다고 들었는데.
네, 인도 뭐 바후발리라든가 이런 게 많습니다.
예.
근데 이게 되게 웃기는 게 뭐냐면 인도 영화 같은 경우에 실내로 바후발리라든가 그리고 원예사라는 영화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
음.
2015년.
예.
네, 그때 나왔었는데 이게 먼저 들어올 때는 어차피 인도 말을 우리가 볼 수는 없잖아요.
음.
그래서 번역이 돼 있어야 되는데 대체로 한글로 번역된 파일이 들어와요.
예. 예. 예.
그러면 그거를 보는데 번역이 한글이란 이유로 해서 불순 취급을 받거든요.
아, 적들이 번역본이 한국말이니까.
네, 그래서 그거를 본 사람 깜빵에 간 경우도 있었어요.
예. 보지 말라는 거 봤다 보냈는데.
네, 이 영화를 뭐 한국 영화랑 동일시한다.
예. 예. 동일시하다.
예, 처벌 수위가 이렇게 했는데 3개월이나 6개월 있다가 이제 정권에서 그거를 자기네가 싹 번역해서 돈 주고 파는 거예요.
예. <laughs> 그러니까 이 불법과 합법을 가르는 기준이 국가에서 팔면 합법이고 <laughs> 팔지 않는 거 보면 똑같은 영화도 팔지 않는 거 보면 뭐 외국 한국 드라마를 봤다 이 기준으로 처벌하는 건데, 아, 번역할 게 뭐 있어?
네, 진짜.
한국 잘 번역해 놨으니까 그거 뭐 이응 받침을 리을로 바꾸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간단한 거.
네, 그냥 법을 지들이 만든다고 정말.
그 뭐 미리 보지도 말라. 본 놈은 그냥 다 쳐버리고 억울하지 않겠어요?
네, 그러니까 뭐 이런 식의 논리를 들이대요.
예.
왜 앞서서 하냐?
음, 음,
나라에서 하라는 것만 해라. 네, 당에서 뭐 하나를 하라면 열을 하고 싶어도 하나만 해.
음, 음.
네, 진짜 이런 논리를 들이대면서.
돈은 벌고 싶고 통제는 하고 싶고. 근데 참 외국 드라마 들어간다는 게 궁금한 게, 우리 있을 때는 그 가령 외국 드라마는 그런 게 많잖아요. 러브 씬이 많잖아요. 근데 내가 북에 있을 때는 이게 무슨 키스 이런 거 허용이 안 됐어. 근데 80년대 중반에 신상옥 감독이 들어가서 철길을 따라 천만리라는 그런 영화를 하나 찍으면서 키스씬이 등장해서 발칵 뒤집었는데 그것도 키스 싹 가다가 양산으로 딱 가렸단 말이지.
네.
근데 누구나 와, 저건 키스했다고 생각하는데 외국 영화는 이제 뭐 들어가면 그런 건 아주 일반적이잖아요.
아, 그 본 것 같아요, 저. 네. 확실히 그런 거 가지고 사회주의 국가들이 왜 그렇게 촉을 세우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리고 또 우리나라는 유교적인 문화가 아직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그러는지 그렇다고 안 보는 게 아니거든요.
음,
근데 뭐 사회주의 사람들이 키스 안 하고 삽니까?
음, 음.
다 하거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키스 많이 해요, 북한에서?
아, 그걸 또 저한테 <laughs> 물어보면 어떻게 합니까? 네.
우리 때는 안 했는데 <laughs> 잘.
아, 그래요? <laughs> 키스 말고 다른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이 있었나 보죠. 근데 명백한 거는 지금 막 이렇게 외부 뭐 영화라든가 이런 걸 보고 문제가 됐던 사람들 보면 성인물이랑 엄청나게 많이 발각이 돼요.
음, 음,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보고 그거는 어떻게 막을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런데 이거를 뭔가 그런 것에 충실한 것이 사상이라든가 무슨 정책 쪽에 위배되는 것처럼 해가지고 되게 촉을 세우거든요.
음, 음. 아, 위배되지. 근데 궁금한 게 키스하는 장면 그대로 나와요?
외국 영화는 그대로 나오죠.
아, 그러면 베드신 이런 거는 어때요?
네. 아, 그 베드신은 조금 좀 편집이 들어가고, 네, 그건 편집이 들어가는데 키스 정도는 뭐, 그 키스하는 장면 자르고 나면 영화 감정이 연결이 안 돼요.
편집해요? 아, 그 여담이지만은 제가 그 영문과 나왔잖아요. 그러면 미국 영화 원문 그대로 보여주는데 우리가 그 시청 그 듣기 훈련하느라고 청각 시간에 이렇게 들어가 보면 영화 한창 그 나오다가 갑자기 둘이 분명히 이게 목욕탕이나 이게 호텔에 들어갔는데 와 뭐지 하는데 쏴 하고 안 나와. 그때는 비디오 테이프인데 한 10분 있다가 다시 옷 입으면서 다시 나와. 그러면 10분 동안 우리는 막 상상의 나래를 야, 둘이 뭐 했을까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아, 그 안에 뭐 있는지.
근데 그걸 위에서 지워가지고 내려오는 줄 알았더니 그 교원들이 있는데 그 교무실 가면 영어 교원들이 테이프 받아서 지들은 다 보고 거기서 영어 지우자 해서 지우더라고요.
아,
그래서 내가 영어 교원 돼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laughs> 보는데 지금도 역시 그런 건 허용 안 된다 그런 얘기죠. 예? 아,
네, 그런 거는 뭐 조금 눈 가리고 아웅 하는 거죠.
음. 그 핸드폰에서 영화나 드라마만 받아요? 뭐 제가 볼 땐 뭐 책 뭐 이런 것도 봤는데.
네, 실제, 네, 폰을 쓰려면 책도 필요하고 음악 파일도 필요하고 그림 파일도 필요하고 많은데 이게 다 돈입니다.
음, 음, 음. 다 돈 주고 사요?
네, 한 개당 뭐 얼마씩 가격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뭐 내가 폰을 가지고 이제 좀 사는 아저씨가 이제 그 폰에 잘 모르면 그런 걸 교류소 같은 데 가서 폰을 주거든요.
어, 어, 음, 음,
여기다가 책 몇백 권 하고 그 노래 몇십 개 잡아.
네.
그러면 그냥 100달러 우습게 터지는 거예요.
옛날에 그 폰만 쓰고 통화만 하던 사람들 이제는 좀 폰 좀 있고 폰 좀 내려면 그 안에 영화도 좀 있어야 되고 책도 있어야 되고.
아, 예, 예. 아, 예. 그 뭐 좀 이렇게 좀 그 좀 콘텐츠도 좀 척 틀어놓고 그래야 되는데 그냥 이제는 네, 돈 없으면 진짜 폰 껍데기만 들고 아무것도 못하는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예, 예, 음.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과시용으로 해도 돈 주고 사야 되는. 그러니까 가만 들어보면 웃기잖아요. 그렇게 외국 물물을 단속한다는 사람들이 북한이 정부 자체가 노동당이 KT고 LG 역할을 다 해가지고 진짜 샅샅이 할 수 있는 건 한국식으로 다 뜯어내고 있으니까 참 어이가 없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제가 이 얘기 들어보면 이런 생각 들어요. 북한이 지금 한류 무슨 외국물 죽으라고 단속하잖아요. 그거 어쩌면 무슨 사상적 통제라고 하지만은 한국 드라마 보면 다른 거 인도 영화 무슨 중국 드라마 재미없어서 못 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드라마 영화 팔아 먹어야 되니까 더 재밌는 거 못 보게 하려고 그렇게 단속을 더구나 강화하지 않느냐.
네. 네.
왜냐하면 제일 중요한 게 사회주의고 뭐고 다 돈이잖아요.
기자님 분석은 결국에 돈 때문이다.
참 돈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 같아. 그것도 중요한 이유인 것 같아요.
제가 오기 전에 한 2년 정도 이러한 분위기가 확 바뀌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이제 자연스럽게 시장이 커지면, 네, 북한의 영화 산업이라든가 이런 게 살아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과거에는 영화 산업이 스스로 돈을 창출하지 못하는 부분이었는데 이런 현상이 지속되면 돈도 만들 수 있고, 네, 배우들이 좀 더 이런 수익과 직결된 활동을 할 수도 있고요. 이런 시장이 이제 좀 더 가속화되면 전자결제 시스템상으로는 다 존재하고 있어요. 누구도 그 국가에 대한 신뢰가 없으니까 온라인 통장을 만들지 않는 것뿐인데, 이제 만약에 젊은 세대들이 이제 귀찮아서 계속 가서 결제하는 귀찮아서 자기 통장 한두 개씩 만들기 시작하면, 네, 뭐 전자결제도, 네, 이끌 수 있고, 그래서 되게 북한 사회가 변화할 수 있는 조짐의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나는 영화 산업이 돈 안 만들어가도 발전할 것 같지 않아요. 주제가 한정되고 수령님 칭송해야 되고 뭐 러브하면 막 잡아가고 하는데 재미없어서 볼까 싶기도 한데 누가 돈 내고 보겠습니까마는.
네.
아무튼 이렇게 한류와 함께 또 무슨 외국 영화를 단속 통제하는 북한에서 또 돈 빨아내는 거는 또 기막히게 넷플릭스 흉내내가지고 또 빨아내고 있다는 만방이라는 그런 IP 사이트까지 만들어 놓고 하고 있다는 이런 내용을 오늘 2년 전까지 북한에 살다가 온 장혁 씨. 근데 지금 장선비 한양살이 유튜브도 했는데 지금은 안 하세요?
제가 처음에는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신기하기도 하고, 네, 자본주의 세계에 와서 내 목소리를 낸다, 네, 이런 것이 진짜 신기해서 유튜브 콘텐츠를 좀 많이 올렸었는데, 뭐 구독자님들에게는 되게 죄송한 이야기지만 현재는 많이 배우고, 네, 현재 또 회사 일도 다니기 때문에 시간이 도저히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뭔가 한마디 하는 것보다는 많이 배울 때라고 생각을 해서 잠정적으로 못 올리고 있습니다.
네. 중단. 아무튼 유튜브 얘기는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들을 얘기가 워낙 많아서 앞으로도 또 종종 찾아와서 좋은 얘기, 최신의 이야기 많이 들려주십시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